안녕하십니까, 골넌디입니다. 자, 오늘 리뷰 드릴 모델 로그 ST Pro 텅스텐 캘러웨이. 이거 되게 길어요. 예. 이 로그 ST, ST가 우리 이피터가 얘기하는데 스피드 튠의 약자라고 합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부를게요. 이 로그 스트리트 파이터가 그 에이펙스 스트리트 파이터 있죠? 에이펙스 프로 스트리트 파이터, 약간 얘의 그 모델의 약간 하위 버전. 그러니까 난이도로 따지면 약간의 하위 버전이라고 이제 캘러웨이 측에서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요 모델도 제가 조금 몇 차례 좀 쳐봤는데 요 모델도 에이펙스 프로와 아주 크게 다른 점이 별로 없어 보였어요. 자, offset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살짝 보면, offset 같은 거 살짝 보면 에이펙스 프로와 거의 흡사하거나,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에이펙스 프로와 거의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동일한 금형을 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리딩 엣지나 뭐 바운스 쪽의 솔 부분이나 뭐 아니면 헤드의 전반적인 형상 자체가 상당히 흡사한 걸 볼 수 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캘러웨이 측에서 로그, 예전에는 저기 XR이었잖아요. 걔네들 라인이 사라지고 이제, 그러니까 로그, 에이펙스, 뭐요, 그 에픽, 요렇게 세 가지 모델로 이렇게 주류로 이제 이어가는 것 같은데, 보면은 로그는 중급자, 그리고 에이펙스는 조금 상급자, 그 다음에 중상급자, 그 다음에 에픽 이런 게 조금 약간 초중급자 이런 모델로 좀 이렇게 라인업을 그렇게 형성해서 판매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믹 골드 105g S200, 인터넷에 보니까 할인해서 어쩌고저쩌고 사면 한 90만 원대에도 살 수 있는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구입을 하시려면 한 110만 원 정도 금액에 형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다이나믹 골드 뉴다골 105 S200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110만 원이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거거든요. 사실상 보면은 저희 지금 자료화면에 나오겠지만 이 중공 구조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막 쉽진 않아요. 그래서 조금 어려운 형태, 제조, 설계 할 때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부분, 비용도 조금 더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제 캘러웨이 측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이 투자적인 부분이 좀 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중공 구조를 저렴하게 이렇게 제공을 일반 골퍼들에게 할 수 있다는 점은 감히 이렇게 박수 쳐서 감히 이렇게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모델에 그 내려놨을 때의 형상을 딱 보면 이게 살짝 그 무게 중심 자체가 약간 페이스 쪽에 조금 가깝게, 페이스에 조금 가까운 toe 하단부에 뭔가 무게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요 정도까지 닫혀 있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셋업을 딱 했을 때 헤드가 조금 다소 닫혀 있어요.
자, 그래서 이 닫혀있는 모델들은, 헤드가 조금 닫혀있는 모델들은 이제 백스윙했다 다운스윙 할 때 헤드가 조금 더 땅에 떨어지기가 조금 더 수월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제조사에서 제조한 그 로프트가 30.5도에 lie각이 62, 그 다음에 스윙 웨이트가 D2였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맞는 건 단 하나도 없었어요. 얘를 광고하는 걸 보면 광고 페이지에 뭐 우레탄, micro spheres, 뭐 어쩌고 뭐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lie각과 로프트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 상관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스윙 웨이트도 다소 많이 중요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맞는 게 하나도 없었다. 물론 오차 범위는 줄 수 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로프트는 31도로 측정이 됐고요. 0.5도 괜찮아요. 측정하는 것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자, lie각은 1도 정도 차이 났는데 이 부분은 조금만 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스윙 웨이트도 이제 1.5포인트가 더 나왔으니까 이 부분도 조금만 더 신경을 쓰셔서 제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lie각 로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실 테지만 이 쇠라는 것은 이제 그 주물 금형에서 나와서 딱 나오는 순간 식으면서 막 이렇게 저렇게 비틀어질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얘 보면 약간 반짝반짝 되는 이런 네 개 형태를 갖고 있어서 이걸 잡고서 막 꺾고 막 이러다 보면 막 자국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그 금형을 굉장히 좀 정교하게 설계를 해서 한다 하더라도 쇠는 분명히 틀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이 살짝 조금 살짝 쿵 아쉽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62도에 스윙 웨이트가 D2라면 이해가 가는 거고요. 얘가 지금 lie각이 63도에 D3 반이 나오니까 이 또한 이해가 갑니다. 그래서 제가 시타를 하는데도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편하게 잘 맞더라고요. 대형 그 제조 기업들에서 lie각이 몇 도 몇 도 모델, 그 다음에 뭐 로프트가 몇 도 몇 도 모델, 이런 식으로 같은 모델이라 해도 그렇게 좀 따로 분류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왜 그러냐면 거기에서 내부적으로 검수를 하잖아요. 그럼 로프트 같은 경우에도 몇 도, lie각 같은 경우에도 몇 도, 일관성 있게 막 틀어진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런 것끼리 한 세트로 묶고 또 다르게 틀어진 건 또 한 세트로 묶고 이런 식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그 정보를 알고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마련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골넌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갖고서 쳐볼 건데 제가 좀 아까 쳐보면서 느껴본 거지만 확실히 에이펙스의 동생이 맞다. 이게 스피드 튠이라는 이 ST 스트리트 파이터가 들어가서 그런가 이 중공 구조의 맛은 확실히 나는 편이었고, 이 맛이 생각보다 깔끔하고 좀 절제되어 있는 아주 그런 편안한 중공 구조의 맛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어요. 자, 그래서 골런디가 지금서부터 공을 쳐볼 건데요. 요 트랙맨 세팅 좀 바꿀게요.
자, 여러분들이 이 제품에 대한 그 타구음을 한번 잘 들어보셔야 돼요. 타구음을 한번 잘 들어보시고 타구음이 어떤가 한번 보셔야 되는데, 지금 골넌디가 이 제품을 쓰기에는 굉장히 너무 약해요. 그러니까 지금 샤프트가 정말 진짜 이 정도로 이렇게 휘고 있거든요. 이 정도로 휘고 있는데 이런 제품에다가 스윙 웨이트 또한 D3 반이 나오니까 굉장히 그 샤프트의 휨은 더 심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야, 이게 조작이라든가 뭐 아니면 뭐 그런 좀 공을 좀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요소가 조금 적어요. 그래도 한번 맞춰는 쳐봐야겠죠. 그래서 굉장히 좀 맞춰서 한번 쳐볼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소리 위주로 좀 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품이 어떤지 골넌디가 한번 계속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툭 쳐볼게요. 지금 이 제품을 제가 계속 치면서 느낀 건데 볼이 조금 좀 뜨는 듯한 느낌? 그리고 toe 쪽에 무게가 조금 주로 실려 있어서 헤드의 로테이션 양이 상당히 빠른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헤드의 로테이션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약간 좀 cupping 하시는, 보잉 하시는 분들이 쓰면 좀 문제되는 아이언이라고 좀 훅날 수 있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잉에서 치는 스타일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샤프트가 휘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좀 저한테는 많이 휘고 그러기 때문에 이 보잉을 했을 경우에는 뒷땅을 주로 유발할 수 있어서 헤드를 조금 더 편안하게 cupping 좀 비슷하게 진행을 해서 한번 툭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게 왼쪽으로 좀 많이 좀 잘 갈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자, 지금은 약간 toe 쪽에 맞았고, 약간 toe 쪽에 맞으면서 방향은 좀 올바르게 갔어요. toe 쪽에 맞으면서 스매시 팩터가 1.36, 제대로 나온 것은 아니라고, 제대로 맞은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쓰려면 조금 그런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한 초급자에서 중급자 넘어가는 한 2년 정도, 좀 공친지 한 2년 정도 되신 분들이 치면 좀 괜찮지 않을까? 그리고 손목을 좀 약간 좀 요렇게 형태를 요런 식으로 좀 쓰시는 분들이 쓰시면 조금 더 땅에 헤드가 좀 땅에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측으로 한번 툭 밀어 보겠습니다. 지금 우측으로 밀어보는데 toe 맞고서 지금 우측으로 조금 몇 미터 밀린 거야? 7.7m 밀렸는데 저는 이거보다 훨씬 더 밀었거든요. 15m 이상은 밀었는데 이거밖에 안 된 게 땅에 떨어지면서 toe가 좀 땅에 먼저 닿았어요, 지금. 그래서 약간 좀 뒷땅성으로 맞았기 때문에 저 정도의 밀림 현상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러면 이 제품은 저한테는 굉장히 약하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다시 한 번 더 밀어볼게요. 헤드를 좀 많이 좀 열면서 들어가서 약간 topping 날 수도 있는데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요.
헤드 로테이션이 너무 빨라요. 지금 우측으로 13.5m. <clears throat> 헤드의 로테이션 양이 굉장히 빠르고 이것을 조금 좀 잘 제어해서 좀 칠 수 있다면 거리 손실 없이 방향을 선택해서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치는 건 백스윙했다 다운스윙 할 때 트랜지션 속도를 조금 낮춰서 좀 치면 왼쪽으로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물론 개인적인 생각은 헤드 닫지 않고 열지 않고 스퀘어로 놓고서 헤드 로테이션 양이 많아질 수 있도록 백스윙 양을 좀 키워서요. 헤드 로테이션이 정말 많이 잘 되는 편이에요. 자, 그러면서 왼쪽으로 가지 아니하고 헤드가 조금 이게 제가 그 좀 전에 쳤던 헤드 열면서 들어갔던 그 스윙이 약간 좀 익숙해. 또 그거 잠깐 했다고 또 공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헤드를 조금 닫아서 제가 백스윙을 해서 한번 왼쪽으로 툭 쳐볼게요. 다시 한번 더. 야, 근데 헤드를 약간 덮어서 <laughs> 들어서 딱 쳤더니 헤드 로테이션 양이 어마어마한데요. 그러니까 이 에이펙스가 아니라 이거 로그 스트리트 파이터 프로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어요. 얘 모델이 그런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약간 민감한, 예민한 그날의 여자친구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. 얘가 헤드가 너무 빨리 덮여요. 그래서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좀 이렇게 같이 확 도는 뭐 여러분들 뭐 흔히 말하시는 그 뭐 바디 스윙 뭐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그 방향성을 좀 개선시킬 수 있지 않을까? 골넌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바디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팔과 바디를 좀 약간 동시에 같이 쓰는 그런 스타일의 그런 스윙 타법인데 굉장히 그 돌려고 하는 이 마음이 너무 커서 헤드를 열고 치자니 헤드가 잘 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좀 속도를 내자니 toe부터 떨어져서 뒷땅이 나고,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헤드 자체 본연의 그런 문제점은 아니고요. 그냥 assemble, 즉 조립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고, 제품의 그런 뭐라 해야 되죠? 그 샤프트의 그런 선택, 이런 부분들이 좀 잘못 선택이 된 거 아닌가. 물론 뭐 이거 갖고 잘 치시는 분들은 잘 치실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의 그런 정확성, 그러니까 그 제품의 그런 조립의 정확성은 상당히 떨어지는 편이라서, 상당히는 아닙니다. 뭐 이 정도면 상당히는 아닌데 어느 정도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 헷갈려 하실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. 자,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속도를 빨리 해서 캐스팅을 확 주는 순간, 모르겠어요. 뒷땅이 날 것 같은데 제가 공을 띄워서 쳐볼 거거든요. 한번 공을 띄워 쳐볼게요.
공을 띄웠더니 18.3도, 18도 정도 나오면서 공이 좀 잘 떠서 나가는 듯한 현상이 있고요. 좀 번쩍 일어나야 되는, 이것도 정타가 잘 안 났는데 좀 번쩍 일어나야 되는 이런 느낌이 있네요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바닥으로 좀 깔아칠 수 있는 그 부분이 생각보다 좀 쉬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헤드가 많이 덮이니까. 그래서 바닥으로 툭 깔아서 그냥 좀 툭 치면서 한번 깔아쳐 볼게요. 한번 봅시다. 아, 이게 좀 낮춰치는 샷이 훨씬 더 유리하네요. 이 아이언의 경우에는 좀 약간 바닥으로, 그러니까 약간 좀 탄도를 낮춰서 치는, 이 스팅어라고 보기엔 뭐예요? 12도 나왔으니까. 이게 좀 7번 기준으로 31도니까요. 근데 이제 다이나믹 로프트가 그러니까 실제 맞았을 때의 로프트가 17도 정도 나왔는데 좀 낮춰 치니까 훨씬 더 안정감이 드는데요. 이 아이언의 헤드는. 그러니까 탄도가 낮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약간 더 좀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겠어요. 다시 한번 보잉하면서 낮춰 쳐볼게요. 아, 낮춰 치니까 훨씬 더 안정성이 있네요. 제품 자체의 안정성이 낮춰 치니까 훨씬 더 제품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다이나믹 저 어택 앵글이 6도, 마이너스 6도 나왔으니까 이 제품을 갖고서 조금은 강하게 헤드를 조금만 덮어서 조금만 강하게 탄도를 낮춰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. 몇 미터 나가는지 한번 봅시다. 174 야드 나갔으니까 조금 더 강하게 쳐볼게요. 조금 강하게 치니까 샤프트가 이렇게 toe down 되면서 공이 뜨네요. 좋아요. 자, 골넌디가 봤을 때 로그 스트리트 파이터 텅스텐 프로 캘러웨이 이 제품은 결론을 내리자면 초중급자로 넘어가는 그런 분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, 여러 가지 뭐 기술들이 집약이 되어 있고 어쩌고 한다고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본다면 뭐 그렇게 엄청난 그런 뭐 기술이 들어가 있거나 여러분들이 어머 깜짝이야, 깜짝이야 이 정도 수준의 그런 기술들이 들어갔다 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형을 얘네들이 아무래도 얘네들은 그 생산하는 양이 많다 보니까 금형을 금방금방 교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정도면 뭐 에이펙스 프로의 거의 버금가는 그런 기술 아니, 그런 성능을 보이고 있지 않는가. 가격은 그만큼 더 저렴하고 그래서 굉장히 잘 뽑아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
그래서 초급자분들이 골프를 새로 시작한다고 봤을 때는 이 로그 스트리트 파이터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셔도 저는 괜찮다는 생각이에요. 만약에 뭐 미즈노 923 포지드와 이 모델을 비교한다고 봤을 때 저는 거의 비슷비슷하다. 그리고 약간의 그런 서로에 대한 그런 회사, 제조 회사의 그런 아이덴티티만 약간 다소 다를 뿐 거의 뭐 뭘 선택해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 로그 스트리트 파이터 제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쓰시려면 딱 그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, 약간 보잉 하시는 분들은 쓰시지 않는 게 좋겠고요. 자, 두 번째로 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죠? 뭐 어떤 클럽이나 마찬가지긴 하나 약간 좀 이렇게 캐스팅 하시는 분들은 어떤 느낌의 그런 볼이 자주 나올 수 있냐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헤드가 얘가 확 덮이거든요. 그렇게 탁 맞으면서 낮은 탄도로 왼쪽으로 고꾸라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조금 있는 모델이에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걸 쳤는데 딱 올라오면서 맞아서 헤드가 덮여갖고 왼쪽으로 고꾸라진다면 그것은 그것대로 훈련을 좀 해볼 법직하다. 그러니까 이 제품으로 그런 식으로 볼이 간다면 조금 약간 훈련을 해서 조금 본인들의 그런 스윙을 바꿔줄 수 있는, 약간 그런 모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헤드가 상당히 빨리 덮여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덮인다는 표현이 뭐냐면 이렇게 열렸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확 덮이면서 가는, 그런 느낌이 상당히 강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슬라이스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제품 뭐 골런디가 봤을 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슬라이스로 많이 고생하시면 이 모델, 아니면 조금 더 뭐 약간 좀 스트레이트나 약간의 그런 드로, 그런 약간 페이드 이런 식으로 조금 공을 조금 한번 이렇게 구질을 꾸며보고 싶으신 분들은 뭐 미즈노 923 뭐 이런 모델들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골런디의 의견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골런디가 이런 제품들을 마구마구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더 양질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골런디였습니다. 주세요.